저희 학원에도 보면은 일찍 내려가면 담배 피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보면은 담배를 피면서 하는 말이 아, 오늘 미적 점수가 어땠고 뭐 확통이 어땠고 막 생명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아무리 대치동에서는 막 나가도 결국에는 공부로 이렇게 수렴하는구나. 일단 분위기가 먹고 가기 때문에 내가 거기서 좀 공부를 더 권하거나 좀 놀고 싶다라고 해도 친구들이 놀아주질 않아요. 다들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. 학군지의 학습 분위기를 원하고 내 아이가 예를 들면은 이런 분위기에 많이 휩쓸리는 애다라고 하면 정말 학군지는 이런 분위기 때문에라도 좀 추천드리는 곳이긴 해요.
소위 일진이라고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. 그 일진이 없는 학교가 있어요. 그게 아예 없다라는 게 아니고 일진인 친구들이 그냥 자기들끼리만 놀아요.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질 않아요. 학폭의 수위가 전혀 높지 않아요. 그냥 제가 나한테 욕했어요 정도인 학교들도 꽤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좋은 점인 것 같아요.